안녕하세요. 한국펠트협회 펠트하우스입니다. 오늘 바느질 강좌는 버튼홀 스티치를 배워볼 건데요. 버튼홀 스티치는 일반적으로 펠트 공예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바느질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먼저 이렇게 버튼홀 스티치할 원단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겹쳐 놓고요. 처음에 시작은 원단과 원단 사이 안쪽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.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 보이게 하여야 되기 때문에 먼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줍니다. 그리고 방금 나온 자리에서 직각이 되는 그 앞에 원단에 바늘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는데요. 이때 바늘은 방금 나온 실의 왼쪽 편에서 이렇게 통과가 되어야 합니다. 약간 당겨주고요. 자, 이제부터 버튼홀 스티치가 시작이 될 건데요. 실을 약간 동그란 모양으로 모양을 만져주고요. 그 다음 칸으로 이번에는 원단 두 장을 한꺼번에 찔러서 통과시켜 주는데요. 방금 전에 만들어 주었던 원형 모양의 실 안으로 이렇게 실 사이로 통과시켜 줍니다. 이렇게 당겨주고요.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주고 실 사이로 이렇게 바늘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버튼홀 스티치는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모양이 정사각형 모양이 나오게 하시고 윗 라인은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게끔 이렇게 만드시면 버튼홀 스티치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쭉 이어나가면 버튼홀 스티치가 완성되었습니다.